게임 스타트. 에이수스 게이밍 브이십육으로 잠재된 창의성과 게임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세요. 인텔 코어 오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오천오십 지피유가 탑재되어 크리에이티브 작업이나 게임을 가볍게 처리합니다. 고급 cooling 시스템은 항상 최고의 성능을 보장합니다. 초고속 램과 에스에스디로 로딩 시간이 단축되어 영감이 떠오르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손쉽게 창작하고 게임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인텔 코어 오 프로세서가 모든 게임과 작업들을 가볍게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강력한 성능과 더불어 효율성을 위해 설계된 빠른 멀티태스킹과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로 격렬한 게임 및 까다로운 크리에이티브 작업까지 손쉽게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성능과 완벽함이 조화를 이루어 궁극의 컴퓨팅 퍼포먼스와 그 효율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에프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디스플레이는 프로 게이머와 경쟁할 수 있게 해줍니다. 놀라울 만큼 부드러우면서도 실제와 같은 게임 플레이를 펼칠 수 있게 도와주며 지연 또는 오디오 끊김 그리고 화면 tearing 등등 나쁜 현상을 줄어들게 해주며 그야말로 gaming 경험에 있어 최적의 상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인상 깊은 팔십구 퍼센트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은 높은 휴대성과 더불어 비디오와 게임에 대해 몰입감을 상승시켜줍니다. 사운드 시스템에서는 오디오 전문 기업인 디랙과의 협력을 통하여 gaming 장치와 노트북 및 태블릿에 특화되어 있는 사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이 제공할 수 있는 진정한 오디오의 잠재력이 발휘될 수 있게 넓고 역동적인 soundscape에 빠져들게 합니다. 터치패드에서는 무려 사십 퍼센트나 더 커졌으며 그렇기에 더욱 매끄러운 제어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표면은 소수성 코팅과 내구성을 위한 피브이디 지문방지 층을 갖추고 있기에 제스처가 더욱더 손쉽게 이루어지므로 향상된 gaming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사이즈의 부드러운 터치패드, 부드러운 스크롤로 밝기 조절, 부드러운 스크롤로 볼륨 조절, 부드러운 스크롤로 비디오 재생 조절, 스크린 엑스퍼트 제어 센터의 액세스, 고급 아이스 cooling 시스템으로 차원이 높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Dual fan과 heat pipe가 인텔 코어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피유의 최적의 성능을 보장해주겠으며 칠십구 개의 blade fan은 가벼운 엘씨피로 제작되어 진동을 최소화했으며 조용한 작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디를 가서든 최고의 성능과 더불어 강렬한 gaming 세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메모리 증폭 십육 기가바이트의 초고속 메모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Dual 메모리 슬롯으로 고사양 작업과 게임 크리에이티브 작업까지도 무리 없이 원활하게 멀티태스킹을 지원해줍니다. 초고속 SSD 피씨아이이 사 점 영 에스에스디는 가장 까다로운 작업까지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게 해주며 처리량이 최대 육천 메가바이트에 도달하면 대용량 파일도 문제없이 빠르게 게임 세계로 즉시 로딩합니다. 스마트한 화상회의 및 선명한 영상을 느껴보세요. 명확한 사운드, 양방향 에이아이 noise canceling 기능은 방대한 딥러닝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마이크와 오디오의 배경 소음을 줄여줍니다. 에이수스 쓰리디엔알 에이수스 쓰리디 노이즈 저감 기술은 웹캠 이미지의 선명도를 대폭 업그레이드하여 더욱 선명한 conference call을 제공해주겠습니다. 물리적 웹캠 프라이버시 실드. 통합 프라이버시 shield를 웹캠 위로 슬라이드 방식으로 개폐할 수 있어 즉시 개인정보를 보호합니다. 신속한 연결을 위한 포트 구성. 유에스비 삼 점 이 Gen 일 Type A, 오디오 콤보 잭, 썬더볼트 사 유에스비-C 타입, 유에스비 삼 점 이 Gen 일 Type A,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디씨인 잭.